인천시가 드론을 활용한 도시 행정의 효율성과 드론 산업 경쟁력 강화를 동시에 노린 전략을 내놨습니다. 드론 실증도시 4년 연속 선정과 더불어 해양 쓰레기 수거, 섬지역 택배 배송, 말라리아 방역 등 드론을 행정 일꾼으로 적극 활용하는 방향이 두드러집니다. 시는 2023년 10월 개소한 드론 도시관리센터를 기반으로 2025년부터 2027년까지 도시관리 기능을 고도화하고 2026년부터 2029년까지는 인천형 드론 운영 지침을 개발해 기술 지원 및 평가 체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총 21억 원이 투입될 이 사업은 도심 내 상용 드론 비행에 대한 안전 확보와 기술 지원을 목적으로 합니다. 2025년부터는 스마트 해양 환경관리 시스템 실증이 본격화됩니다. 해수부의 오션 뉴딜 공모 사업에 선정된 이후 옹진군 섬 일부 지역을 대상으로 드론을 활용한 환경 감시를 실증한 데 이어 2027년부터는 옹진 전역과 강화까지 확대해 상용화 체계를 구축합니다. 국비 74억 7천만 원, 시비 34억 3천만 원, 민간 투자 8억 원 등 총 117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또한 시는 드론을 활용한 공공서비스를 도시 안전, 보건, 환경, 시설관리, 물류 배송 등 5개 분야로 확장합니다. 올해는 국토부 공모사업으로 드론 실증 도시를 유치했으며 2026년부터 2029년까지 인천형 공공서비스 드론 모델을 개발해 상용화할 방침입니다. 주로 갯벌 안전관리, 말라리아 방역, 대기환경 감시, 하천관리 등 시민 체감도가 높은 행정에 활용하는 게 중점입니다. 총 사업비는 75억 8천만 원으로 국비 25억 3천만 원, 시비 50억 5천만 원을 투입합니다. 성장 가능성이 높은 중소 드론 기업을 위한 맞춤형 바우처 지원 사업도 운영됩니다. 2025년부터 2029년까지 총 8억 원을 들여 시제품 제작, 기술 자문, 특허 출원 등 사업화 전반에 대한 프로그램을 지원합니다. 자체 제작 기체 부품의 국산화와 기술력 확보로 인천 드론 기업의 경쟁력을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이어 드론 산업의 사회적 수용성 확대를 위해 시민 체감형 드론 체험 활성화 사업도 새롭게 추진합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사업 모델을 개발한 뒤 2026년부터 2029년까지 본격적으로 시행합니다. 소외 지역과 청소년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드론 캠프를 운영하고 공공부문 종사자 대상 전문성 교육도 병행합니다. 시비 총 20억 원이 투입됩니다. 이번 드론 전략은 단순한 산업 육성에 그치지 않습니다. 드론을 활용한 도시관리 효율화와 환경보호, 지역균형 서비스 제공은 물론 시민 참여형 교육을 통한 저변 확대까지 포괄합니다. 인천시는 드론 기술을 바탕으로 행정서비스 혁신과 미래산업 경쟁력 확보를 동시에 실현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